자, 일과 오에서 육 차시 수업 어, 들어갑니다. 어, 이 문장 보십시오. 먼저, although I would like to unwind from a tiring day when I return home 이라는 문장, 어, 절이죠. 어, unwind란 단어를 봅시다. Unwind, 긴장을 풀다는 뜻입니다. Tiring, tire, tire, 지치게 되는 뜻이죠. 그래서 tiring, 피곤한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요 although I would like to unwind만 해석을 해봅시다. 비록 긴장을 풀고 싶지만, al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죠. 그래서 I'd like to unwind, 비록 긴장을 풀고 싶지만 이란 뜻입니다. From a tiring day, 어, from a tiring day, 피곤한 날로부터, 네, 피곤한 하루로부터의. 그래서 합치면은요, 음, 어디다 넣을까요? 이 피곤한 하루로부터의 부분을 긴장을 비록 긴장을 풀고 싶지만 부분에 어디다 넣으면 좋을까요? 비록 피곤한 하루로부터의 긴장을 풀고 싶지만, 비록 긴장을 피곤한 하루로부터의 풀고 싶지만, 아, 여기다 넣으면 되겠네요. 그렇죠? 이 부분에 피곤한 하루로부터의 부분이 여기로 들어가면 되겠죠? 비록 피곤한 하루로부터의 긴장을 풀고 싶지만 이 되고요. When I return home 부분이죠. 내가 집에 돌아오면. 아, 전체적으로 합치면은요. 비록 내가 집에 돌아오면 피곤한 하루에 긴장을 풀고 싶지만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뒷부분입니다. I know. 나는 안다는 뜻이죠. 아, 여기서는요. 어, 잠깐만요. 일단 단어를 봅시다. Pressing, 긴급한이란 뜻이고요. At hand는 당면에 있는, 당면에 있는, 지금 해야 하는 이런 뜻이죠. At hand가 손에란 뜻인데 손은 되게 가까운 부분이잖아요. 가까이 있는 이란 뜻에서 이 당면에 있는, 지금 해야 하는 이런 의미로 되는 것입니다. 아, 여기서는요, there are more pressing matter까지만 해석해 봅시다. There are more pressing matter. 긴급한 문제들이, more pressing, 더 긴급한 문제들이 있다. 이렇게 되죠. 더 긴급한 문제가 있다. At hand, 당면에 있는. 이 두 부분을 합치면은요, 당면에 있는 더 긴급한 문제가 있다. 이 부분과 원래 처음 했던 I know 부분을 연결하는 건요, 그냥 상식적인 선에서 연결하면 됩니다. 그럼 나는 안다와 당면에 있는 더 긴급한 문제가 있다를 연결하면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번 마음속으로 해보세요. 나는 안다. 무엇을? 더 긴급한 문제에 당면에 있다는 것을 안다. 라고 해석이 되죠.
다음 문장입니다. 아, 여기서는요, 구조를 하나 발견해 보세요. 어떤 구조가 보이나? Spend. 아, spend만 해도 여러분은 아, 뭔지 알겠구나라는 사람이 있죠? Spend 다음에 ing가 오는데요. Spend, 그 다음에 여기 hours가 있는데 시간, 그리고 ing가 오면은 뭐 하는데 시간을 보내라는 뜻이죠? 아, 그 다음에 또 하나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또 하나 주의해야 될 부분 어딜까요? I spend hours solving math problem, writing reports, and studying for tests. 어딜까요? Solving, writing, studying. 뭐를 말하려고 하는지 알겠죠? 병렬 구조입니다. 전부 다 spend 시간 다음에 영향을 받아서 ing 처리를 하고 있다는 거죠. 병렬 구조 주의하세요. 나는 spend hour 몇 시간을 보낸다. 뭐뭐 하는데? 그러면서 뒤에 쭉쭉 연결되죠. Solving math problem 수학 문제를 풀고 writing report 보고서를 쓰고 and studying for test 그리고 시험 공부를 하는데, 뭐 하면서라고 해도 되고요. 하는데라고 해도 되고요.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ing는 뭐뭐 하면서라는 뜻이 있으니까요. 아, 이 부분에 들어가면 되겠죠. 나는 수학 문제를 풀고 보고서를 쓰고 시험 공부를 하면서 몇 시간을 보낸다가 됩니다. 자, 앞부분을 보세요. I finally fall into bed. 어렵지 않죠? 나는 마침내 어, 침대로 들어간다? 잠자리에 든다는 얘기겠고요. 그런 다음에는 어, wake up and rush through the same routine the next day라고 했는데요. Rush. 저번 시간에도 rush라는 단어 나왔죠? 서두르다는 뜻이에요. 급히 어, 뭐 붙여서 급히 서두르다? 급히 뭐뭐 하다? 뭐 이런 뜻도 되고요. 루틴은 무슨 뜻이죠? 루틴? 루틴? 루틴이란 말을 루틴으로도 많이 쓰는데요. 루틴. 똑같은 일과 틀에 박힌 일상이라고도 하고요. 늘 똑같이 안 좋은 쪽으로 말한다면 쳇바퀴 돌, 음, 도는 식으로 생활을 하는 것을 루틴이라고 그러죠. 좋은 쪽으로 말하면 규칙적으로 한다는 의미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다음 날 the next day 다음 날 wake up 깨어나고 same routine 똑같은 일과를 rush 서둘러 한다가 되죠. Announce 발표하다죠. 뭐 알리다, 발표하다. Bet, bet. Bet는 확신하답니다. 뭐 내기하다 정도, 내기할 정도로 확신하는 거죠. 내기에서 이길 수 있다 할 때 I bet, I bet. 아, 확신한다 라는 의미로 갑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는요, 요 단어죠. Shadow. 원래 shadow는 그림자죠. 근데 여기서는요, 그림자라는 의미보다는요, 함께 지내다 쪽에 의미로 해석을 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사전적인 의미가 있고요. 그림자처럼 따라붙다. 함께 지내다 쪽으로 어, 함께 지내다라는 의미가 나오는 어떤 그런 어, 이유를 알겠죠?
어, 그러면 들어가 봅시다. So, when our school announced, 그래서 우리 학교가 발표했을 때, 알렸을 때, 뭐 이런 거겠네요. 뭘 발표했을까요? Shadow a teen for day event겠죠. 그럴 때 이걸 어떻게 해석할까? 행사명이니까, 이벤트니까 행사죠? 행사명이고 이름이니까 따옴표, 큰 따옴표를 붙여놨는데 뭐 요 큰 따옴표 안에 있는 부분을 해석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해석을 해보는 게 좋겠죠? 어떤 행사인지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 그러면 하루 동안 for a day, for a day 하루 동안 십 대, a teen, 십 대와 함께 지내자라는 행사예요. 그러니까 삼촌이 조카하고 하루 동안 같이 지내보는 어떤 그런 쪽이겠죠? 우리가 유추해 볼 때. 아, 이 부분으로 들어가면 되겠죠. 네. 따라서 우리 학교에서 하루 동안 십 대와 함께 지내자라는 행사를 발표했을 때가 되겠네요. You can bet. 어, 확신할 수 있다. 뭘 확신할 수 있을까요? You can bet. 확신할 수 있답니다. 당신은 확, 확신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또 새로 시작하죠. 나는 나는 확신할 수 있다. 이상하니까 쭉 더 뒷부분을 쭉 한번 해석해 봅시다. 의미 덩어리가 만들어지는 부분을 해석해 보는 겁니다. I만 가지고는 의미 덩어리가 아니잖아요. 나는 뭐, 나는 뭐, 좀 뒤에 따라붙는 것들을 몇 개 좀 어, 같이 섞어서 엮어서 해석을 해보면 하나의 의미 덩어리가 될 텐데요. 한번 볼까요? I chose. 나는 선택했다. 요 정도면 좀 의미 덩어리가 되죠. 근데 뒤에 있는 my uncle까지 합치면 더욱더 명확한 의미 전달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I chose my uncle까지 해석을 해서 그걸 한 묶음으로 보는 거예요. 내가 삼촌을 선택했다. 두 개를 합쳐보세요. 합치는 과정을 어떻게 한다? 상식적인 선에서 한다. 당신은 확신할 수 있다와 내가 삼촌을 선택했다를 합쳐보세요. 어떻게 합쳐집니까? 이렇게 합쳐지죠. 당신은 내가 삼촌을 선택했을 거라 확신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전체를 해석하면 이 해석이 나옵니다. 다음으로 갑시다. 자, show up이라는 한 묶음 어구, show up, 나타나다라는 뜻입니다. 한 단어로 하면은 나타나다, 한 단어, 한 단어. 알죠? A로 시작하는 거. Appear, appear. When he showed up at school, 그가 학교에 나타났을 때. 그가 누굽니까? My uncle, 삼촌을 말하죠. He didn't seem to know what the day would be like. 네요. He didn't seem to know. Seem to, 뭐뭐처럼 보이다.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죠. He didn't seem to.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는 뭐뭐처럼 보이지 않았다. Didn't seem to니까요. 그래서 전체 he didn't seem to know를 해석하면은 그는 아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다. 조금 더 우리말스럽게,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하면 그는 모르는 것처럼 보였다. 뭐, 뭐 위나 아래나 그게 그거긴 하지만 아, what the day would be like에서는 하나 여러분이 중요한 구조, 표현을 하나 여기서 어, 발견할 수 있죠. 어떤 표현이냐? What like예요. What like 하면요. How의 의미로 how, how, how가 뭔데요? 어떠어떠한, 어떠어떠한 뭐 이런 뜻이 how잖아요. 어떻게, 뭐 어떠어떠하다 뭐 이런 쪽으로 해석을 할 때 어, 우리가 쓸 수 있는 그 의문사 how의 의미와 같게 쓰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요. What's the weather like? What's the weather like? 라고 하면요. 날씨가 어떨까? 날씨가 어때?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What the day would be like 하면 하루가 어떨 것이다 라는 뜻인데요. 한번 연결해 볼까요? 그는 모르는 것처럼 보였다. 그 하루가 어떨 것이다. 연결은 상식적인 선에서 한다. 어떻게 하죠? 그는 모르는 것처럼 보였어. 그 하루가 어떠할 것이라는 것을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전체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다음 자, 이 부분입니다. He was holding his smartphone. His right hand죠. 어, 일단 두 부분으로 나눕시다. 그는 holding하고 있었어요. 스마트폰을. 어렵지 않죠? In his right hand. 오른손에. 여기에 들어가면 되겠죠. 그는 오른손에 스마트폰을 들고 있었다. 그 다음 어, 뒷부분을 먼저 볼게요. Between classes. 스마트폰을 들고 있었어요. 언제? 수업 시간에는 스마트폰 들 수 없으니까. Between classes. 수업 시간 사이사이에. Return a few call. 이 부분만 해석해 보세요. 이런 대로. 어, return call. 전화, 몇 통의 전화를 되돌려준다? 어, 답신을 보내, 답, 어, 답장을 보내는 거죠. 전화 몇 통에 응답하다는 뜻이겠죠. 어, 그런데 여기서 이제 to까지 한번 연결해 봅시다. 그럼 to 부정사 이 to return을 어떻게 해석할까? 여기서는 뭐뭐 하기 위해 라고 해석하는 게 좋겠죠. 또는 뭐 뭐뭐 하려고, 뭐 하기 위해나 하려고나 같은 의미겠죠. 수업 시간 사이에 전화 몇 통, 이미 온 전화에 어, 답, 어, 응답 전화를 보내려고겠죠. And a few business paper. 어, 비슷한 구조네요. 여기서는요, a few call. 여기서는 a few business paper. 아, 요거하고 같은 구조가 아니고 여기하고 같은 구조군요. 여기하고. Holding his smartphone. Holding a few business paper. In his right hand, in his left hand. 뭐 이런 식으로 여기가 같은 구조네요. 그럼 왼손에 서류, 업무 서류 몇 장을 들고 있었다 쪽으로 가야겠죠. 그러면서 to read. 여기는 to return a few call 땡땡땡. 여기는 to read when 땡땡땡 이렇게 되네요. 그럴 때 이 to read. 아까 이 to return 쪽을 어떻게 해석했습니까? 응답하려고, 응답하기 위해죠. 그럼 여기서는 읽으려고가 되겠죠. 읽으려고 서로 어, 몇 장을 왼손에 들고 있었다. 읽으려고, 응답하려고. 여기를 같게 보면 되겠죠?
When there's nothing else to do. 이럴 때 to부정사는 앞에 있는 명사 쪽을 해석하면 어, 수식해주면 되죠. 그래서 할 게 어, 아무것도 없는 nothing이니까요. 할, 다른 할 일이 없을 때 읽으려고 왼손에 업무 서류 몇 장을 들고 있었다. 다른 할 일이 없을 때 읽으려고 이렇게 합쳐주고요. 전체 해석은 이렇게 아래에 보이죠? 어, 보일까요? 보이죠? 다음. I could tell. 무슨 뜻이냐라고 물으면 어 그것도 몰라요? 라고 다들 그러겠죠. 근데 여기서는 조금 애매합니다. 볼까요? 일단 이걸 해석하면요. 나는 알 수 있었다예요. 알 수 있었다? 어떻게 tell이 알, 알다, 알달까요? 자, tell은요. 당연히 말하다라는 뜻이 일반적인 의미입니다. 하지만 다른 의미를 말해라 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잘 쓰이는 의미로는 구별하다가 있는데요. 또한 의미가 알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여기서는 알다라고 해석을 하는 게 좋다. 알겠죠? 알다. I could tell. 난 알 수 있었다. 이렇게 해석하세요. He had no idea. Have no idea. Have no idea. Have, have an idea가 있죠? 그래서 알다. 뭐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다도 되겠고. 근데 have no idea, idea는요. 모르다라는 뜻이에요. He had no idea. 그럼 모르고 있었다. Of. 뭐뭐에 대해. Of. 이때 of는 뭐뭐에 대해라고 해석하면 요 모르고 있었다고 연결되겠죠? 아, 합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는 알 수 있었다. 그는 모르고 있었다. 어? 이거 어떻게 합칠까요? 상식선에서 합치라고 그랬죠? 나는 그가 모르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 뭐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되죠. 다음입니다. 여기서 들어있는 표현, 표현. 아, 보세요. What my usual day was like, or what his day would be like. 뭐 보이죠? 아까 했던 거? 이거 what, 이거 like, what like예요. 뭐뭐가 어떠하다. 그래서 what my usual day was like. 나의 평일이 어떨지. Usual day니까 평일이겠고요. 그 다음에 what his day would be like. 그의 하루가 어떨지. 합치면 나의 평일이 어떤지 또는 그의 하루가 어떨지 그가 모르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뭐 이런 식으로 합쳐지겠죠? 이렇게 들어가서 어때요? 그렇죠? 전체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